오늘 일이 안 풀리려고 그러는지 어제 밤부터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경고등이 떴습니다. 경고등이 떠서 1시간 정도 이후로는 이제 속도 출력 제한이 걸려서 20km로 밖에 못 가거든요. 그래서 칠곡 왜관에 있는 볼보 서비스센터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짐이 예약돼 있는데 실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기특아비입니다. 오늘은 2022년 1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지금 저는 경북 칠곡군 왜관에 있는 볼보트럭 왜관 사업소에 와 있습니다. 어제 제가 여기에 왜 와 있냐면 경고등이 떴습니다. 오늘 겨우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토크 낮음 옆에 0시간이라고 적어져 있죠. 지금 차는 시속 20km 밖에 달리지 못합니다. 아침부터 차들이 많이 몰려 있네요. 정비를 빨리 마쳐야 될 텐데 가능하려나 모르겠습니다. 원래 제가 예약돼 있는 손님들이, 사장님들이 많아가지고 한 4분, 5분 뒤에 이제 제가 했어야 되는데 사정을 좀 말씀드렸어요. 제가 예약 짐이 좀 있어서 좀 이 프로그램으로 이 경고만 좀 삭제를 해달라.
그래서 경고등이 또 뜨면 어떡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약 1km 전방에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입구입니다.
일단 제가 광주 가서 광주 센터로 들어가야 입고를 해야죠. 이게 왜냐면 저는 여기 경북 칠곡 왜관 쪽으로 한 번도 안 와보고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니까 어떻게 계속 기다릴 수가 없어서 부탁을 했어요.
속도 위반
그랬더니 잠깐 시간이 마침 이게 작업을 안 들어가신 분이 계셔가지고 정비사분이 계셔가지고 다행히도 한 5분 10분 만에 이제 메시지는 삭제를 해주셨어요.
500m 전방에서
그래서 다행히도 일을 하러 가게 됐습니다.
고속도로
이게 정비하는 거는 하는 건데 이게 예약짐이 있다 보니까 이게 전화해서 제가 이제 못 가는 상황이다 이렇게 말을 하기가 또 애매해요. 왜냐면 이게 또 하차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3시 전까지 이제 하차지에 가서 하차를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못 간다고 하면 지금부터 이제 다른 차를 알선소 사장님이 수배를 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도 그분한테 이제 자주 이쪽 일이 제가 이쪽으로 경북 쪽으로 오면 한 번씩 전화를 주셔가지고 이렇게 경북 쪽에 있느냐 그래서 짐을 한 번씩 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또 그런 민폐를 끼치고 싶지 않아서 정말 부탁을 좀 했어요. <laughs> 여기 원래는 순서대로 해주시는데 저는 정비는 필요 없다.
잠시
정비는 필요 없으니까 메시지만, 이 경고등 메시지만 삭제해달라 이렇게 해가지고 겨우 했습니다.
고속도로 전방에서
<laughs> 정말 힘드네요. 힘들어. 일이 없는 것도 힘든데 정말 1월 첫 주는 일을 많이 못해서 지난주에 좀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주 후반 되니까 일이 없어서 공차 복귀도 많이 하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야간에 오후 10시에 화성 동탄 쿠팡에서 이제 물건을 하차하고 이렇게 하차하려고 시동을 켜고 나왔는데 이게 어제 엄청 추웠거든요. 영하 10도, 12도까지 떨어졌었는데 이 요소수 품질 경고등이 다시 떴어요. 그래가지고 보니까 제가 그때는 일을 잡았거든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쪽 경북 쪽으로 내려오는, 경북 경산으로 내려오는 일을 잡아놔서 갑자기 이게 뜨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이제 인식을 못했어요. 그랬는데 이제 막상 오다 보니 짐을 뺄 수도 없는 상황이고, 오다 보니까 이게 저는 그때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짐을 싣고 이제 왔죠. <laughs> 물론 이제 그 과정에서 내비도 잘못 찍고 1시간 정도 아무튼 헤매다가 아무튼 짐을 싣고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이게 시간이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경북 쪽으로 오니까 2시간이 남아요. 그래서 경산에 물건을 하차하고 나니까 1시간이 남는 거야. 1시간. 1시간, 2시간에서 1시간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부랴부랴 이제 그 볼보 트럭을 타시는 분 이런 밴드 같은 거에 이렇게 여쭤봤죠. 이제 부랴부랴 이렇게 인터넷에 문의를 했어요. 이런 이런 경고등이 떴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 시간이 이제 고치신 분이 계시면 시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되는지를 여쭤봤어요. 그랬더니 이제 새벽에 <laughs> 또 고맙게도 달아주신 분이 계셨어요, 댓글을. 그래서 이제 그분이 이거 출력 저하로 이제 속도가 안 난다, 그리고 시간이 상당히 걸린다, 이렇게 수리하고 안에 그 요소수 분사 노즐 쪽에 이렇게 하얗게 끼는 그런 거를 청소를 하거나 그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물론 사업소에 들어가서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되지만 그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쪽 경북 쪽에서는 사업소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가지고 부랴부랴 인터넷에 이렇게 근처 사업소가 어디 있는지 확인했더니 여기 대구 하나, 대구 달성에 하나, 포항에 하나, 여기 경북 칠곡 왜관에 하나 있더라고요. 근데 가는 쉽게 갈 수 있는 방향이 왜관이 제일 가까운 것 같아서 왜관으로 갔어요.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이제 잠깐 시간이 이렇게 점검을 들어가기 전에 약간 타이밍이 있으신 분이 계셔가지고 그 정비사님께서 이렇게 지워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지우고 나왔습니다. 정말 어렵네요. 어려운 것 같아요. 12월은 정말, 아니, 어려운 것 같아요. 1월은, 올해 1월은 너무 힘든 것 같아요. 일이 없는 거는 둘째치고, 이제 저희가 1월에는 작년 하반기 부가가치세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부가가치세를 신고를 해야 되고, 또 <laughs> 올해는 2월 1일부터 명절이죠.
약 1km 전방에 제한속도 구간 단속이 끝납니다. 시속 5km 구간입니다.
설날이고 <laughs> 2월은 달도 짧죠. <laughs> 그래서 또 자동차세 연납도 있고, 또 저희는 이런 면허세도 내야죠.
약 500m 전방에 제한속도 구간 단속이 끝납니다.
<laughs> 많이 나오더라고. 2만 얼마 나왔던데, 23,000원인가 나온 것 같은데, 참, 어렵네요.
시속 1km 구간입니다.
저는 주말에 이제 주말 15일부터 그 부가가치세 신고가 가능해서 일요일날 컴퓨터 켜놓고 지적지적 하면서 제가 부가가치세를 신고를 제 스스로 한 지가 작년부터 했어.
제한속도 구간 단속이 끝났습니다.
뭐 맞는지 정확히 맞는지 모르겠어요.
약 500m 전방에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근데 일단 뭐 이렇게 또 찾아보고 저렇게 또 찾아보고 해서 일단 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교통정보를 확인한 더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부가가치세도 내고 자동차세 연납도 내야 되고.
주의하십시오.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오늘 또 광주 가서 볼보 사업소에 들어가야죠.
잠시 후 4.5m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주의하십시오.
그래서 확인을 좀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돼서, 이게 또 얼마가 나올지 겁도 나고, 일이 없을 때는 좀 이런 자동차라도 안 아프고 튼튼해야 되는데 주인도 부실하고 차도 부실하고 <laughs> 아이, 그렇네요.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약 1.
여러분들은 부가가치세랑 신고 다 하셨나요? 지금 아직 안 하셨겠구나. 1월은 잔인한 달입니다. 잔인한 달이에요. 부가가치세까지 다. 네. 지금 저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는데 언제 해주실지는 모르겠네요. 어쩌면 오늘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일을 하차를 마치고 이제 광주 사업소에 차를 맡겨놨는데 뭐 이제 좀 늦어지고 퇴근 시간도 돼가지고 이제 퇴근 시간도 돼서 맡겨놓고 왔거든요. 근데 오전에 연락이 와서 일단 필터 교환했고 녹스센스 쪽에 문제가 좀 안 좋다고 그래서 교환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연락이 아직 없어서 지금 오후 3시 돼가는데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한번 사업소 들어가서 한번 봐볼게요. 예, 오늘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녹스센스 교환하고 필터 교환했는데 제가 좀 차가 저단에서 소리가 좀 이상해서 말씀을 드렸더니 오늘 좀 시운전을 해보시고 이게 미션 쪽에 베어링이 좀 안 좋을 수 있다고 좀 내려봐야 될 것 같다 그래요. 그래서 그것도 내리면 하루 이틀 또 걸린다고 하니까 그냥 연락 줄 테니까 집에 가래요. 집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얼마 나올까요? <laughs> 겁나네요. 올 겨울에 이달에 일도 많이 못한 것 같은데 또 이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달에 답답하네요. 제가 다 고치면 영상 다시 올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